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데는 광고를 잘 들어야 돼요. 어, 교인들이 보면은 목사님 설교는 그래도 듣는데 광고 시간에 광고 잘안 들어요. 신도の方々はよく聞いていますが、お知らせをよく聞いていません。

단어들이 뭔가를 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내가 응답을 それがどういう 캐치하려고 캐치すべきです. 주는 거지 뭐 많은 단어만 들어내기 위해서는 거 아닙니다. た 교회 적당하게 다니는 사람들이 볼 때는 뭔 그렇게 단어가 많나 이럴 겁니다. 그겁니다. 교会員的に適当に通ってる人はなぜあんなに単語が多いんだろうに思っているはずです 어, 잡히지 않은 적당하게 하는데 그거가 필요합니까? 도적당을してる人にはそういう単語は必りません행안가는데뭐 지도가 필요합니까? 유콘이 돼가게 있나のに 지도는 필요되어ありません. 그렇듯이 나오는 단어들이 뭔게 그 아래되고요. 여러분에서도 나오는 단어 들 뭔가를 本部で出てきている単語そして皆様の講談で出てくる単語について、注意深く聞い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チグムさん、語が出てきているのでしょうかもうこれから続けて出てくると思います。しようどういうことですかヤグラであります。これから出てきています。<laughs> では、レオナトの皆さんはどんなヤグラであるべきなんでしょうか 웹먼트가 플랫폼을 만드는 망대를 지난 주간에이야기했었죠 그렇다면 지금은 파수만. 웹먼트가 플랫폼을 <laughs> 뚫을다메의 야그라를 셴주에 임했지만, 교화 미하리대이 되りま왜 그렇습니까? 이사 <laughs> 62장. 파수꾼으로 세웠기 때문에니다それはイザイ6 2章にミハリ人として立てられたか <laughs> 망대가 뭐냐 또 물으면요. 아 파수꾼으로 세웠잖아요. 그래그 보고는 こちらミハリ台,ミハリ人として立て 그래서 어넌 e 의파수망대는 근데 와 어떤 걸 해야 되겠습니까? 내부한테는 미하리 대와 どんな 미하리 대이 될 것이 난でしょう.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전문성입니다. 근데 수꼭あるともいますが 전문성이 게 여러분의 m a n d a t e こ은 그런 그 전문성 있으라면 뭐 달란트를 쌓네. 달란트를 쌓면 祈祷その専門性のために皆さんはタラントが必要なんですがそのタラントを得るためにはやはり祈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ね、祈祷はで,では祈りは何でしょうかその祈りが分かるなら先週もお話ししました。その順序から取り替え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うん、どんな順序をおでしまうかまず皆さんが霊的な力を得るためのその順序を第一にすべきであります。るののにす 이 능력을 받는 것이 먼저라 이 말이에요. 언제든지, 모든 일 속에, 응답은 그 다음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학업을 해라. 우리 지난주 한 얘기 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연적으로 문화를 살수 있다. 이다트으로 여러분은 자연히 문화를 이かすことができます. 그걸 지난주에 얘기한 겁니다. 가 지대를 이かすことを先週お話しいたしました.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파수망대를 만드는 이유는 뭡니까? こちらのこれを作る理由はでしょうか 예. 빛을 나타내야 되니까 빛깔, 빛깔을 리기 위해. 망대 중에 전체가 망대인데 제일 꼭대기에 뭐였습니까? 파수대였잖아요. 야구라가 전체가 야구라이지만, 가장 높은 곳에 미하리대가 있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생각해보라니까요. 망대가 있다, 망대가 없다 이 말은 여러분 사람 산에 집도 없다 말과 같아요. 얼마 힘듭니까? 야구라가 없다는 것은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없다는 말이에요. 얼마나 힘듭니까? 야구라가 군인은 데 군부대가 없다. 말 되겠어요. 군인으로가 군의 부대가 날 뜨는 것과도 마찬가지로 영주로 말씀합니다. 이게 만들어지면 빛을 빛은 이걸 보고 파수대라고 하는 겁니다. 레이테리도 마찬이야구라에 빛을 비추는 것을 미하리대라고 합니다. 이 빛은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부분이. 그럼 <laughs> 이 빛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부분이 부분이죠. 그다이 빛이 다음에 나타나타나다이 빛이 에 나타나는 부분이 빛이 나타나는 부분

ミッションになるのす。その点からタラントがそしてミッションが出てきますだと思いますいそげすんじゃとでよハナニミスマンドシンナは 나의 것이 나오는 거이요 그래서 지금부터 神様가 救われた私,私のこと, 그리고私の現場が出てきました. 이 순서를 지키고 있으면, 다른 언덕이 것이죠. 이 순서를 지키고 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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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순 우선이란 말이에요. 우선이 낫다는 priority라는 우선을 말해요. 준저열이와 우선이 있게 되니다 뭐가 우선べき입니까 어느 힘으로도 되게 아니요. 상의어おいても. 공부가 어렵잖아요 힘을 들이되 되거든요. 공부가 대편이라면 우선 그러면 이게 와프는다 말이에요. そうするとこちらのタントから上から与えられるものが出てきます 공부 잘한다뭐 하는 건데 기준이 뭡니까? 거는 점수로 하는 얘인데 진짜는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이게 보이는 겁니다. 배경ができる,できない은,すべて 数치的なそういう部分であって실질的にはこのように上から出てくるタラントがなければなりません <laughs> 네, <laughs> 그때서야 내가 확인이 돼, 아, 하나님 믿는다 신나 나의 것, 나의 안.それで初めて自分自身の存在が確認され、神のことを、私、私のもの、私の現場が確認されます. 일단부터 이제 타란트 발견되고 쉽게 말하면 ではこの時からタラントが発見され、学業も発見されていきます。ではこの中から絶対言わないその内容が見張り台にあります。<laughs> 創設3創造の光です。 イエ,11イエス様は光として来られました。マタイの福音書で。だからあなた方は世の光ですと言われました。大スペクトル二十節に、この光があるためにそれを宣伝するために召されたというふうに言われています。このようになっていきます。これはどれほど重要な部分でし。なか 매일 같이 누려야 돼요. 매일 지ければなりませ안 되면 뭐 하루에 5분이도 누려야 돼요. 정 안되면 먹고 지켜야 가ければ일날 예배 때라도 누려야 돼요. それでも가ければ日曜日分礼拝時結構です。 아, 여러분이 하루 종일 늘뭐 학교 뭐뭐 왔다 갔다 바쁘게 하다가 주일날 왔어 또뭐 대충 뭐 사람 중심으로 앉아 간다. 게 10년 20년을 반복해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또 1주간 ずっと忙しくて일요일도また부 시간 가운데 終わり로 してそういう 생활을 10년 20년을 繰り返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불신자의 심부름 할 수밖에 없어요. 소설도 미신자니 쓰게 할것は가 허가 없습니다. 불신자 심부름은 괜찮은데 사단의 종인 불신자 심부름은 안 돼요. 미신에 사용해 いくだけ 아니라 사단의 노예가 돼. 그들을 사용해 てことになるのです. 철마셔야 돼요. 여러분 이 축복 누리고 있는데 우선적으로 그다음에 따라오는 것을 처음해요 이제 体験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この宿国を優先的に宿欲し従って来る宿国を自分のものにしていただけたいと思います。습니다 도스된 안니쇼가 냄난데 7명 독에서 시대 살리는 파수꾼로썼기 때문입니다. 레몬한테 시니가 어 시대요 이가서 미하리님도 나리니시 그 빛이 있으니까 쉽잖아요. 파소콘. 빛이가あるためにとても簡単にできることができます. 특히 이사 유자 보니까. 그럼요. 특히 이사의 룩쇼를 보겠습니장살림 파소콘. 이건 레이더 여러분 같아요. 레이더 여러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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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のパソコン。ではそれだけではありません永遠な背景の光を伝える見張り人となっていきます単なる光ではなく永遠なその背景を伝える見張り人でありますレムナントも皆さんそうであります,うありますとても簡単に特にまたこれを優先的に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こ,れ順位こちらがまず優先でなければなりません これは始まりもそうで終わりもそうで優先的にすべきことはこちらの序論からであります。するとこのような本論の内容が順序よくなってきます。あので、ええ、これ、俺はぎねてるんじゃ。で、俺は分かっているんですが、なぜ再度確認していくべきなんでしょうか。ああ、원리는書きってもね、こうきるもの。原理は同じであるし、その道を見ていくためであります。 이렇게 삼디르고민 어떻게 했습니까? 그 7인의 레몬한테 뭐 했을까? 습니다 특징이 나오잖아요. 그럼 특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지 거제 봄은 쭉 레몬 일곱 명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 텍스트の中に 레몬한테 7인의 그 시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나왔습니까? 그럼 어떤 특징이 나왔습니까? 그럼 어 특징이 나오습니까 그럼 어떤 특징이 나왔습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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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강대국을 살려 하니까 그놈 교대국을 이카스테 いくためには 왕에게 비출. 오니 빛을 하나 전달하고. 강대국 왕에게 전달했더니 237에 전달되불. 교대국 왕이伝えそして237에 전달해 가는 것입니다. 복잡하게 많이서 남으면 너는 이 얘기예요. 복자스는 여러로 7つ 기록사레 ていますがこのような特徴を表しています. 크르스 어떻습니까? そしてこのようにどうなっていくんでしょうか?

모든 것이 전혀 회복ねへいぼ이で 60장에 보六十四におきよ光を放てそしてすべてのことが回復されてきま요たお簡単なといざ六十四にいざ六十四を見ると簡単いざ六十四を見ると簡単いざ六十四を見ると簡単いざ六十四を見ると簡単いざ六十四を見ると簡単いざ六十四이見ると簡単い에 <목소리> 레브난이 빛을 가지 있기 때에 다른 사람, 어두운 사람을 비춰줄 있빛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어두운 사람을 비춰줄 수 있죠. 여러분 길에 이응답이 올 겁니다. 여러분 길에 이응답이 올 겁니다. 여러분의 에이응이올니에이응답다여러길을 이응답이 올 겁니다. 여러의길이이올답이올 겁니다. 여러분의 니다 여러분의 길에 이응답이 올 겁니다. 여러분길

이 말이면 예배 줄인 말이에요. 가장 가치 있는 그, 모 가치あることをこれを略したものであります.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축복을 받 더가 어디서든지 누린다 어디에서도 괜찮다 여러분은 예배 복. と言われていましたどこにいても礼拝の祝福を味わうってことであります 추이라가서 예배드리고 온다.

하는 답이 나올 겁니다. 의 생각은 중요ではない. 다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なぜなんでしょうか? With 인마누엘 원넷은 대답이 오면 내 생각이 별로 중요하잖아요. 실제적인 with 마누엘 원넷은 식욕이 나면 내생 여러분에게 대답이 전혀 없다. 여러분 생각이 좀 중요합니다. 없는 대답이면, 대답이 여러분의 게하나님의응답이없으없다 여러분의 이여러분없여러분답이 여러분의 의 여러분의 여러분의답이여 よんに、ね、せんがくれだ、ちゅうもしも、皆さんに、神の答えが永遠になければ、永遠に自分の考えの中で、生きていくことになります。では、二つ目です。それは、ただ、唯一性、再創造であります。え、レムのとこ。こちらは、レムナンとのものであります。ぺん、ね、じゅうざんに、ぴ私の主張は、いりません。い主張ただ、唯一、再創造、は私のものであるわけですから。そして、ラストです。

目に見えない三ラ、サギス神が私アン、にニミエナイカです。アメリトクトゲットプシンジャルボラ、ミん。アにボイニもミニミエでノガズオディアリ、カミデワリ目に見えるものは偶像であり神ではありまテイス。ウッドンウィギエストサラナマヨ。ウッドキノコル、スレガタツメノリオテイス。ウッドンイロンソゲスト、キンドリジャノマルセミセオ。 どんな이도노나니모れない이미코토ある土台도す입니다어디에서저 여러분 괜찮아요. 안사어도 돼. 흐름을 바꿉니다. 오에여러분이굉장은위기와도괜찮아요 다섯가지확신안바뀝니다. 돈는요때이りません니다그래서랩는뜻때 평생의것이세팅됩 そこで 레무나토의 일생가이의 물건이 세팅이 되어가야만 합니다. 여기 십가있어 62의 생활입 마지막도 같은 기능이요 나옵니다. 보좌의 축복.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예배는 보좌의 축복. 여러의 기도, 여러분의 예배는 보 축복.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예배는 보좌의 축복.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예배는 보좌의 축복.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 기도, 여러분의 예배는 보좌의 축복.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는 スこれがレムナントの皆さんが光を放すべき見張り台であります。それと来週はアンテナに関してもっと詳細にお話をいたします。 다시 말을 맺겠습니다. 뭐한번더 정리해 드리겠습니 공부해도 많이 뭐, 해야 되는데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이리로 와서. 배도 그걸 우선순위로 해야 합니다. 이게 우선순위예요. 이것이 우선순위를 알게 됩니다. 다 따라 오는데 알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알고 있어야. 残りのこと、ついてくるものですが、分かった上でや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この優先順位のことがあれば、全部、ついてくるものですが、分かると揺れません。 어 전국 세계 레이븐들 여러분 어디든지 에 괜찮습니다. 지금 언약 잡으세요. 전국 세계레들 여러분 실천 못해도 좋습니다. 언약만 잡으세요. 실천 어. 계약을 여러분이 실천하면 더 좋겠지만 실천는 능력이 없다는 거 하나님 아십니다. 그래서 언약 잡으세요. 실천분힘나지이 네, 없다는 거 알아요.